우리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 부르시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하는 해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과 맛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 요엘서 이 장 보기로 하겠습니다.
요엘 이 장 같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장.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다. 그의 모양은 말 같고 그 달리는 것은 기병 같으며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뛰는 소리는 병거 소리와도 같고 불꽃이 건불을 사르는 소리와도 같으며 강한 군사가 주를 벌이고 싸우는 것 같으니 그 앞에서 백성들이 질리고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도다. 그들이 용사같이 달리며 무사같이 성을 기어오르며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되 그 주를 이탈하지 아니하며 피차에 부딪히지 아니하고 각기 자기 길로 나아가며 무기를 돌파하고 나아가나 상하지 아니하며 성중에 뛰어들어가며 성 위에 달리며 집에 기어오르며 도둑같이 창으로 들어가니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떨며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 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말미암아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가 나라들 가운데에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내가 북쪽 군대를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앞에 부대는 동해로 그 뒤에 부대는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리니 이는 큰 일을 행하였음이니라 하시리라. 땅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로다. 들짐승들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들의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내는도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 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미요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삼 장.
예, 요엘서 이 장 우리 같이 봤습니다. 아, 그 여기 요엘서는 일 장 일 절에 이 장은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또 십팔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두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십팔 절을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자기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길 것이리라. 그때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십팔 장, 십팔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그 말씀하고 있어요. 그때에 불쌍히, 백성을 불쌍히 여기고 그 다음에 포도주와 풍성한 열매, 식량을 주실 것이고, 그 다음에 늦은 비와, 아니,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여러분, 그 지금 우리나라가 그 올해 대풍을 이루었다는데, 요즘 가을 장마인지 비가 심심치 않게 내립니다. 원래 가을에는 비가 오지 말고 해가 내리쬐야지 곡식들이 실하게 열매를 맺게 되는데, 그러나 태풍이 없어서 지금까지는 대풍이라, 태, 대풍이라고 그럽니다. 어, 이와 같이 그 곡식은 봄, 여름에는 비가 많이 와야 돼요. 그 다음에 가을에는 햇빛이 많이 쬐야 돼요. 그런데 그건 우리나라 계절이고, 아열대성 기후에서는 그 식물이 자라기, 새싹이 돋기 위해서는 이른 비가 내려야 되고, 또 늦은 비가 와서 어, 그 이 작물을 성장을 시켜야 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에, 그 나라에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적절하게 내릴 때에 에, 풍년을, 풍작을 이룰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른 비와 늦은 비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이십팔 절부터는 영을, 내 영을 부어주리니 만민에게 부어줘서 그 뭐 늙은이는 꿈을 꾸고 젊은이는 이상을 보고, 어, 남종과 여종은 여종에게 또, 어, 하나님이 새 영을 부어주리라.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런 사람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리라. 그렇게. 자, 십팔 절부터 그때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여기서 그때는 어느 때냐? 여, 지금 요엘서는 여호와의 날에 대한 이야기라 그랬어요. 그럼 그때가 여호와의 날이냐? 엄밀히 말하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우리가 성경이 말하는 통상적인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재림하셔서 심판하실 때, 이때는 그 믿지 않는 자는 지옥으로 가고, 예수 믿는 사람은 구원을 얻는 그러한 때가 여호와의 날이에요. 그런데 이 요엘서에서 말하는 여호와의 날은 약간의 뭐 결이 다르다 그랬어요. 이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도 해당되는 심판의 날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이것을 통해서 각성하고 깨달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여호와의 날에 대한 심판의 예고에 두려움을 느끼고 각성하고 정신을 차려서 통회 자복하게 되면, 여기 뭐라 그랬어요? 십이 절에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 돌아오라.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이렇게 통회 자복하게 되면은, 통회 자복하고 난 그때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이 그 늦은 비와, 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서 또 어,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시고 새 영을 부어주시는 이러한 축복된 것은 예, 그때에 일어나는데, 그때는 어느 때냐? 이렇게 회개하고 돌이키, 돌이키고 나면은 그때에 이런 축복을 주시겠다고 했어요. 이렇게 생각하면 좀 이해가 쉽습니다. 아, 여러분, 설거지하지 않은 깨끗이 못한 그릇에 물이나 음식을 담지 않죠. 그러면은 그 물이나 음식이 더러워져요. 그럼 먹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그릇이 깨끗해, 깨끗할 때 그 그릇에다가 음식도 담고, 어, 물도 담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바로 그때가, 어, 어, 그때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사모하고 또는 에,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마는 그거보다 정말 시급한 문제가 뭐냐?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함이 아니고 여호와의 귀가 어두워서 듣지 못함이 아니라, 그럼 왜 하나님이 구원의 손길을 내밀지 않고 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고 외면하시는가? 하나님과 우리들 사이에 죄악의 장벽이 가로막혀서 그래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소원을 아뢰는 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만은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깨끗해야 됩니다. 그래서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통회 자복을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 눈물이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사람 앞에 울지 말고 하나님 앞에 울어야 돼요. 하나님은 여러분 사람들마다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죠. 어, 어떤 사람은 어저, 어저께 우리 혁이가 사진을 보냈어요. 어떤 그 초등학생 여자의 사진을 보냈어요. 누구게 하고 보냈어요. 누구지? 알고 보니까는 우리 이혜리 사진을 에이아이로 십 년 후의 모습을 그려줘. 그래서 보내온 사진이에요. 보고 싶은 사람은 이따가 오백 원 주면 내가 보여드릴게요. 저마다 뭐 스타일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머리 긴 사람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우락부락한 이 그 야생남을 좋아하고, 뭐 그 다 스타일이 있어요. 하나님이 좋아하는 스타일은 누구냐? 아, 제 스타일은 누구냐고요? 우리 집사람밖에 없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좋아하는 스타일은 누구냐? 회개하는 사람. 회개하는 사람. 회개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 앞에 진실한 사람입니다. 죄를 감추고 뻔뻔스럽게 천연덕스럽게 하나님 앞에 나오고 구하고 이러는 사람은 진실하지가 않아요. 참 신기해요. 하나님이 죄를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겠다고 하는데 왜 그분 앞에 회개하지 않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왜 그러냐? 사단의 영향을 받아서 그래요. 아무쪼록 여러분 그때에, 그때에는 수치 맞는 날입니다. 근데 그때는 이런 회개를 한 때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나아갈 때 제일 먼저 통회 자복해야 돼요. 이런 사람은 어떤 이 현상이 일어나느냐? 죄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죄를 이렇게 회개하는 사람은 죄를 점점 멀리하게 돼요. 점점 의롭고 건강한 신앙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뻐하시는 겁니다. 죄 짓고 회개하고 죄 짓고 회개하고 하나님은 회개하는 사람은 좋아한다니까 또 죄 짓고 회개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회개하게 되면은 죄의 무게를 느끼게 돼요. 그래서 삶 속에서 죄를 멀리하게 돼요. 진정한 크리스찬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예수님은 쌍꺼풀이 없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머리 긴 소녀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회개하는 사람을 좋아하신다.
궁극적으로 이 회개는 죄로부터 멀어지고 깨끗해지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 그때에 하나님이 비로소 은혜를 주신다는 것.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필요한 것이 있더라도 잠깐 참으시고 그 이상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면 우리가 구하기 전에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때를 꼭 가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그때에 포도나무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풍성한 꼴을 먹여주실 것이고 이른 비와 늦은 비로 풍성하게 주실 것이고 또 새 영을 부어주셔서 늙은이는 환상을 보게 하고 젊은이는 꿈을 꾸게 하고 새 영을 남녀 종들에게 부어주시겠다는 그때, 그때는 회개하고 돌이킨 때라고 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함이 아니고 여호와의 귀가 어두워서 듣지 못함이 아닌데 우리들은 이 죄를 품고 하나님 앞에 많은 기도를 하지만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때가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성도들 될 때에 하나님이 그럴 그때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이 순서를, 우선순위를 분명히 깨달는 지혜로운 성도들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좀 더 의로운 사람, 죄와 멀어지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성경 통독하는 날입니다. 우리 성도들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하나님, 시간이 길지만 지루하지 않고 매 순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고, 특별히 교회에 와서 오랫동안 있는 시간 가정에 무탈하게 하나님 지켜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성이가 입원 중에 있습니다. 이제 치료받고 있는데 이 치료가 효과를 발휘해서 수술하지 않고 하나님 회복될 수 있도록 복 빌어 주옵소서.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라.